네, 안녕하세요. 성동구청장 정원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어, 서울시장님과 그리고 어, 광명시장님, 구로구청장님 등 이렇게 일자리 창출 분야에서 어, 굉장히 앞서가고 많은 모범을 만드신 어, 분들과 함께 이렇게 발표를 하게 돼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 아마 어, 저희가 최근에 한 이 년간 어, 많은 성과를 냈기 때문에 아마 어, 이 자리에 이렇게 어, 초대해 주셨나 어, 생각하는데요. 어, 국가적인 산업단지가 없고 또 국책 사업이 없는 곳에서 어, 일자리를 만드는 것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는 어쨌든 어, 성동구는 서울 도심 권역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제약도 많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 직원들과 함께 어, 일자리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 갖고 있고 최선을 다하고 하는 이유는 어, 이 일자리 한 자리가 그냥 일자리가 아니고 한 가정의 행복을 좌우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이 구민들께 하나의 일자리라도 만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를 함께 공유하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뭐 수상 <laughs> 내용인데 부럽긴 합니다. 아, 이 년 동안 저희가 약 만 삼천 개 정도 일자리를 만들었는데, 이거는 자연 발생적으로 생긴 민간의 한 이천 개 정도는 빼고 저희가 유치한 사례입니다. 어, 앞서서 어, 발표한 어, 걸 빼고 저희가 어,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만 삼천 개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저희는 구청장 직속으로 어, 민간 전문가를 우리가 채용을 해서 창조경제 추진단을 만들어서 일자리 정책과와 지역경제과에서 진행하는 일들을 통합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그리고 장기적으로 계획적으로 할 수 있는 어, 컨트롤 타워를 만들었고요. 이 컨트롤 타워에 공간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는 어, 성동 지역경제혁신센터를 만들어서 어, 전체적인 일자리 사업들을 어, 그리고 지역경제 정책들을 어, 추진하고 있습니다. 구단위에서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해야 되는데, 이러기 위해서는 예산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예산은 구단위 예산이 너무 적기 때문에 사실 민간과 협업, 그리고 어, 서울시나 어, 중앙정부의 사업들을 굉장히 많이 공모해서 따내야 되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민간과 어, 이 뭐 현대모비스, 중소기업청, 어, 동아일보, 대한상공회의소, 어, 한양여대, 롯데면세점 등 어, 이런 민간과 기관들과 협업을 통해서 약 백삼억 정도의 일자리 관련한 예산들을 저희가 받아서 다양한 형태의 일자리를 진행, 일자리 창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 서울시와 중앙정부의 어, 이런 사업들에 어, 열심히 공모를 해서 저희가 약 칠십사억 정도의 일자리와 관련한 일들을 어, 따냈습니다. 그래서 이 년간 약, 어, 우리가 백팔십억 정도의 일자리 사업과 관련한 예산들을 확보해서 어, 다양한 형태의 일자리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어, 서울시에서 진행한 사회적 경제 특구 사업도 저희가 어, 선정에 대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청년 관련해서는 우리 특성화고와 어, 취업 멘토링 제도를 통해서 약 칠백 명, 팔백 명가량의 일자리들을 현재 예, 가장 취약하고 현재 어려운 쪽이니까요. 더욱더 신경을 쓰고 있고요. 그다음에 사회적 경제 생태계를 위해서 조성을 위해서 사회적 경제 활성화 지원 조례를 어, 서울시 최초로 만들고 기금도 저희가 어, 전국 최초로 조성을 해서 올해 어, 집행을 하고 있고요. 어, 이걸 통해서 저희가 약, 어, 팔십 개 정도로 이 년 만에 약 팔십 개 정도, 여덟 배 정도의 사회적 기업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시장님께서 특히 많은 지원을 해주고 관심을 갖고 계신 도심형, 어, 제조업의 대안 모델 성수제와, 어, 이 특화를 통해서 기반시설 확대하고 마케팅 판로 개척 그리고 전문 인력 양성, 이걸 통해서 현재 약 백여 명의, 백여 개의 일자리들을, 예, 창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저희 구만의 특별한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일자리를 창출한 사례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언더스탠드 애비뉴는, 어, 피피피 모델로, 어, 이제 민관 협력 모델로 해서, 어, 만들어진 건데요. 이거는 롯데면세점에서, 어, 이 기금을 내고, 어, 저희가 부지 및, 예, 행정 지원, 공동 운영을 맡고 있고요. 어, 사회공헌그룹인 아르콘에서 운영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청소년과 여성, 대학생 청년들의 취업 및 창직, 창업에 대한 것을 교육하고, 어, 거기서 만들어내고 연결해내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걸 통해서 매년 약 삼백이십 개의, 어, 취약계층에 대한 일자리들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 모델은, 어, 옥스퍼드 경영대에서, 어, 지난주에, 어, 우수 사례로서 선정에 대해서 앞으로 삼 년간 옥스퍼드 경영대에서 이 사례를 연구해서, 어, 전 세계에 모범 사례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어, 시장, 전통시장과 상점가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방법도, 어, 저희는 각 시장의 특성에 맞는, 어, 일들을, 어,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정해서 이렇게 만들게 됐는데요. 어, 대표적인 예로, 어, 뚝도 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뚝도 선상 활어시장을 이, 만든 사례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뚝도 시장은 바로 뚝섬, 뚝도, 어, 예전에 과거에 뚝도 선착장과 바로, 어, 근접해 있습니다. 예, 과거에는 이곳이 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초반만 해도 이 서해안에, 예, 서해안에서 잡힌 생선들이 여기서 교류되던 곳인데요. 어, 거기서 착안을 해서, 어, 저희가 이 뚝도시장에 이 공실들이 너무 많이 생겼는데 이 공실들을, 어, 이런 활어시장의 형태로 바꿔보고 이것을 바꿀 때 기존에 있었던 장사 안 되는 이 상인들이 영업을 바꿔서, 어, 하고 또 새로운 청년들이 이곳에 들어와서 청년들이 창업하게끔 이렇게 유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청년 장사꾼들이 예, 이렇게 오픈을 해서 이번에 예, 지난주에 아주 대성공리에 진행이 됐습니다. 이걸 계속 앞으로 진행을 하면, 어, 약, 어, 이 뚝도시장만 해서 약 백오십 명, 그리고 나머지 전통시장들도 이런 시장 특성에 맞는 이 청년들이 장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서 약 이백 명의 일자리를 만들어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전통시장과 관련해서 약 삼백오십 명의 일자리들이 매년 만들어질 계획이고 그렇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서울시와의 협업을 통해서 중공업 지역을, 보통 중공업 지역이 있으면 동네에서 기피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것을 상업지역으로 바꾸자든지 아니면 아파트를 짓게 하든지 이런 쪽으로들 노력을 하는데, 저희는 오히려 이 중공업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는 쪽으로, 그래서 오히려 중공업 지역에 기업들을 유치할 수 있는 어, 많은 인센티브를 주어서 기업을 유치해서 일자리를 만들자, 이렇게 저희는 오히려 방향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어, 서울시의 중공업 지역에 많은 제약들이 있는데요. 이것을 어, 용적률을 좀 높이고, 그리고 산업 지원 시설을 강화하면 그만큼 또 인센티브를 주고, 그리고 기숙사를 이게 서울에 지금 현재 청년들이 직장인들이 다니는데 보통 위성도시에서 다니기 때문에 출퇴근에 서너 시간씩을 허비를 하게 됩니다. 그럼 굉장히 산업 경쟁력이 떨어지죠. 노동 생산성이 떨어지는데 이걸 도심에 바로 기업, 기업을 짓고 바로 기숙사를 어, 짓게 되면, 어, 이 기업에도 좋은 유능한 인재를 구할 수 있고 이 노동 생산성도 늘어가고, 어, 우리 근로자들의, 에, 이 직원들의 만족도도 높아지는 그런 것을 착안해서 저희가 이 산업부지에도 기숙사를 지을 수 있도록 이런 제안들을, 어, 서울시에 에, 제안했고, 서울시에서, 어, 시장님께서 흔쾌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해주셔서 이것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저희가, 어, 이미 이제 페코라든지 뭐 코롱타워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많은 기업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고, 현재, 어, 지식산업센터가 이 년간 다섯 개가 완공했고 지금 일곱 개가 건축 중이고 일곱 개가 또 인허가 중입니다. 이것이, 어, 들어오게 되면 정말로 많은 일자리들이 이, 창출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이것은 이제 청년들이 요즘 새로운, 어, 사업들을 진행하는 것이 청년 혁신, 사회 혁신 기업입니다. 어, 소셜 벤처라고 하는데요. 어, 이걸 요즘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습니다. 마리몬드라는, 어, 것을 예를 들면 마리몬드라는 회사는 소셜 혁-, 어, 청년 혁신 기업인데요. 소셜 벤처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 회사에서는 위안부들이 정신치료를 하기 위해서 만든 그림, 그린 그림을 이 그림들을 가지고 패턴, 디자인을 패턴에, 패턴화해서 이것으로 다양한 제품을 만듭니다. 특히 유명하게 된 것은 폰 케이스인데요. 휴대폰 케이스. 이걸 이제 수지, 가수 수지가 이 노출함으로써 굉장히 유명하게 됐는데 이 수지 폰 케이스를 만든 회사가 마리몬드인데 이 마리몬드가 성동구에 있고요. 이 마리몬드는 이 수지 폰 케이스를 주문을 받으면 성동구에 있는 사회적 기업, 또 다른 사회적 기업인 두손 컴퍼니에 그 배-, 택배를 맡깁니다. 두손 컴퍼니는 무엇으로 되어 있냐면, 어, 노숙자들을 훈련, 예, 고용해서 이 택배 회사를 만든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협업 관계가 되고 생태계가 조성이 되게 되는데요. 어, 저희가 이런 것을 조성하기 위해서 이 초창기에 이 사회적 기업들이 왔을 때 이 사회적, 이 사회기업 혁신가들과 대화를 통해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문제를 찾아내게 됩니다. 그것은 이 사회 혁신가들은 주거 공간이 부족 없다. 아, 그래서 안정적 주거 공간을 마련해 줄 것과 젠트리피케이션이라고 하는, 어, 이제 임대료가 지나치게 상승해 쫓겨나는 현상들을 좀 막아달라. 그래서 계속 이 성동구에서 성수동에서 회사를 운영하고 할 수 있게 해달라라는 게 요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저희가 서울시 에스에이치공사랑 해서 도전숙을 저희가 삼십 개를 이미 예, 만들어서 이분들과 청년 창업가들에게 제공을 했고요. 어, 구-, 지금 현재 팔십일 개의 새로운 도전숙을 짓고 있습니다. 이것이 되면 이, 어, 이것으로서 이, 이 주택을 제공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젠트리피케이션 방지 조약 등 다양한 형태의 이 젠트리피케이션 방지 정책을 통해서 이 친구들이, 이 젊은이들이 임대료 때문에 다른 곳으로 쫓겨나는 일이 없도록, 어, 그렇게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현재, 어, 이 청년 혁신가, 어, 그룹만 오십 개 기업들이 현재 들어오고 있고 지금 현재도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삼십 명 정도의 혁신가들이 현재 들어와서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서울시의 사회적 경제 특구, 어, 지정을 통해서 저희가, 어, 클러스터를 조성을 해서, 예, 사회적 경제 특구로서 일자리를 창출하는 계획을 서울시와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서울시에서 추진하는, 어, 이 민간단지의 아파트 개발을 통해 공공기여를 약 백사십사억 정도를 받아서 소셜 패션 센터를 예, 여기 성수동에 만들 예정이고요. 이걸 통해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성동구에 이런 소-, 어, 이 사회적 경제 특구 사업을 통해서 다양한 일자리들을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어, 앞으로 저희 구에서는 어, 이런 일자리들을 하나하나씩 만들어내고 계획대로 차, 차근차근하게 진행해 나가서 어, 양질의 그리고 특히나 저소득층과 청년들의 일자리들, 사회적 약자의 일자리를 중심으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어, 이 자리를 빌어서 든든히 후원해 주시고 늘 정책적으로 지원해 주신 시장님께 감사드리고요. 우리, 어, 우리 앞서서 발표하신 두 분들의 좋은 정책도 저희가 함께 고민해서 어, 우리 성동구가 일자리 분야에서 더욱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